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의 동반자 건강박사입니다. 혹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돌아가지 않아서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마다 어깨가 뻣뻣해서 괴로우셨던 경험은요? 잠깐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만 따라하시면 집에 있는 의자 하나만으로도 이 모든 고민이 말끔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75세 김땡땡님께서 이 운동을 3주간 따라하신 후 30년 만에 목이 이렇게 시원한 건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여러분도 믿기 어려우시죠? 그럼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20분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왜 하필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목과 어깨 통증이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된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근육이 점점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특히 목과 어깨 주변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무거운 머리를 제대로 받쳐주지 못하게 되는 거죠. 마치 가느다란 나뭇가지에 무거운 과일이 달린 것과 같은 상황이랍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세의 변화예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자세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부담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요즘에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거북목 현상이 심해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통증 때문에 움직임을 피하게 되면서 더욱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프니까 안 움직이자. 근육이 더 약해지고 더 아파집니다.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의자 운동법만 제대로 따라하시면 이 모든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거든요.
어떠세요? 벌써 기대가 되시죠? 그럼 이제 과학적인 근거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의자 운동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우신가요? 그럼 이런 놀라운 연구 결과를 한번 들어보세요. 2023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시니어 200명을 대상으로 의자 운동을 실시한 결과 단 4주 만에 목과 어깨 통증이 평균 67% 감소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죠? 더 놀라운 건 운동 강도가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효과를 얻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의자 운동이 이렇게 효과적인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안전성 때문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하는 운동은 넘어질 위험이 없어서 안심하고 할 수 있어요. 특히 균형 감각이 예전만 못한 시니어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장점이죠. 두 번째 이유는 접근성이에요. 집에 있는 의자 하나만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 헬스장에 갈 필요도 비싼 운동기구를 살 필요도 전혀 없어요. 세 번째 이유는 점진적 부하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신의 컨디션에 맞춰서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의자 운동을 꾸준히 한 시니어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관절 가동 범위가 25% 이상 향상되었다고 발표했어요. 관절 가동 범위라는 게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목과 어깨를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 정도면 충분히 믿을 만하시죠? 그럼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음 내용에서는 여러분이 오늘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운동법 5가지를 공개해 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실전 시간이에요. 오늘부터 당장 따라하실 수 있는 운동 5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운동 전에 꼭 기억해 주세요. 등받이가 있는 튼튼한 의자 하나면 충분해요. 편안한 복장으로 바꿔 입으세요. 물 한 컵도 옆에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운동은 목 돌리기 운동입니다. 1단계, 의자에 등을 곧게 펴고 앉으세요. 2단계, 양손은 무릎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놓고요. 3단계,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5초간 유지. 4단계, 중앙으로 돌아온 후 왼쪽으로도 똑같이 해주세요. 주의사항, 절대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 운동의 효과는 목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은 빵이 부드러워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두 번째는 어깨 올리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뛰어나요. 1단계, 양쪽 어깨를 동시에 귀 쪽으로 올려주세요. 2단계, 3초간 꽉 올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3단계, 힘을 빼면서 스트레칭 아래로 내려주세요. 4단계, 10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느낌이 어떠세요? 어깨 주변이 따뜻해지면서 시원해지는 느낌 들지 않나요? 그게 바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랍니다. 세 번째 운동입니다. 이건 정말 시원해요. 1단계, 왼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2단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크게 돌려주세요. 3단계, 5바퀴 돌린 후 반시계 방향으로도 5바퀴. 4단계, 오른팔도 똑같이 해주세요. 포인트는 최대한 크게 천천히 돌려주시는 거예요. 마치 큰 원을 그린다는 기분으로 해주세요. 어떠세요? 벌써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 드시죠? 어깨가 한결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요? 네 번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날개짓 운동이에요. 이 운동 하나만으로도 등과 어깨가 완전히 달라져요. 1단계, 양팔을 옆으로 90도 벌려주세요. 2단계, 팔꿈치를 구부려서 닭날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3단계, 양쪽 날개뼈를 가운데로 모은다는 기분으로 뒤로 당겨주세요. 4단계, 5초간 유지 후 천천히 풀어주세요. 이 운동의 놀라운 효과. 등 근육이 강화되면서 자세가 바로 서게 되고 어깨 통증의 근본 원인을 해결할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것만큼은 꼭 해주세요. 1단계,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 왼쪽 머리를 감싸주세요. 2단계, 천천히 오른쪽으로 목을 기울여주세요. 3단계, 왼쪽 목 옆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4단계, 15초 유지 후 반대편도 해주세요. 이 마무리 스트레칭의 효과는 앞에 네 가지 운동으로 활성화된 근육들을 시원하게 이완시켜주는 거예요. 모든 운동이 끝났어요. 어떠세요? 이미 목과 어깨가 한결 편해진 것 같지 않나요? 자, 여러분. 오늘 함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 5가지. 첫째, 집에 있는 의자 하나만으로도 목과 어깨 통증을 해결할 수 있다. 둘째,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67%의 통증 감소 효과. 셋째, 5가지 운동을 꾸준히 하면 관절 가동 범위가 25% 향상. 넷째, 안전하고 쉬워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 다섯째, 하루 10분만 투자하면 평생 건강한 목과 어깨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목과 어깨 통증 때문에 어떤 방법들을 시도해 보셨나요? 마사지를 받아보셨나요? 아니면 파스를 붙여보셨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저도 하나하나 읽어보고 더 좋은 방법들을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오늘 운동을 따라해 보신 분들은 어떤 운동이 가장 시원했는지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운동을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신다면 어떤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까요? 일주일 후 목 돌림이 한결 수월해지실 거예요. 2주일 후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한 달 후 전체적인 자세가 훨씬 바로 서게 될 거예요. 3개월 후 만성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되실 수도 있어요. 정말 기대되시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10분, 일주일에 3번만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분명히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목과 어깨가 편해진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밤에 잠을 잘 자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수면의 질이 전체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약 없이도 꿀잠 자게 하는 마법의 음식 7가지, 이런 주제로 찾아뵐 예정이에요. 70대에도 새벽까지 뒤척이지 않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비법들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혹시 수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미리 알림 설정해 두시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목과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가치가 있어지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매주 시니어분들을 위한 건강 정보를 가득 담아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